철제 앵글 선반의 매력 공간 절약의 비밀, 가구 배치 팁과 장점 공개. 아니 웬걸, 아이모던 가구에 높은 다용도 수납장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베란다에 딱 맞는 크기라 설치해봤어요. 화이트 색상이 깔끔하게 잘 어울리고요. 바퀴는 없지만 안정감이 있어 좋아요. 옷이나 다양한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는 삼 단, 사 단, 오 단 옵션이 있고요. 튼튼한 소재로 만들어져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저도 직접 사용해보니 가성비가 좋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이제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거실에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는 코너 선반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택배 상자가 엄청 커서 놀랐어요. 박스를 열어보니 설명서는 없었지만 조립이 직관적이라 크게 문제는 없었고요. 칠 단으로 조립했으면 너무 높을 뻔했지만 육 단으로 하니까 딱 맞았어요. 아구가 잘 안 맞는 부분은 드릴로 조금 뚫어서 해결했고요. 완성하고 나니 수납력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거 혼자 조립하긴 좀 무겁긴 했지만 그래도 완성된 모습 보고 나서 뿌듯했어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튼튼한 철제 앵글 선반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무게감 있는 패키지를 열어보니 철제 프레임과 함께 플라스틱 망치가 들어있었어요. 망치를 사용해 조립을 시작했고요. 기둥에 홈을 맞춰 끼우고 톡톡 쳐주니까 쉽게 고정됐어요. 높이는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어서 원하는 대로 설정해봤고요. 순식간에 다섯 단의 선반이 완성됐어요. 무거운 짐도 거뜬히 올릴 수 있는 튼튼함이 느껴졌고요. 블랙 색상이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서 좋았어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